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899회 자료모음 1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대박으로 이끄는 것은 자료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의 탁월한 판단과 현명한 선택이 뒷받침이 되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지고요. 899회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옳은 선택 잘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열공하시고 꼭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먼저 0-4 필터 10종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비록 대상수는 1수였지만 10빈도에서 출연을 보였고요. 0빈도 제외가 되었습니다. 이번 회차 0빈도 대상수 5수입니다. 그리고 대상수 10빈도 4수이고요. 전체적으로 이번 회차 같은 경우에는 0빈도, 10빈도 각각 출연 대비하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이렇게 894회나 895회처럼 각각 이렇게 출연할 가능성 한번 열어두시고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지금 영출 없이 계속 출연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강하게 접근하실 분들은 1-4로 접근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생각되어지고요. 그래도 뭐 안전하게 사용하실 분들은 기존 그대로 0-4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강하게 하실 분들은 최근 흐름상 영출이 없기 때문에 1-4 한번 강하게 적용해 보시기 바라고요. 이번 회차 영빈도 숫자 19번, 25번, 36번, 42번, 44번입니다. 조심스럽게 출연 무게를 두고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0빈도 숫자 7번, 33번, 34번, 45번입니다. 이 역시도 조심스럽게 출연 무게를 두고 접근해 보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되어지고요. 평균적으로는 둘 중 한 곳은 출연한다고 보시고 이번 회차는 대상수 대비해서 양쪽 모두 출연할 가능성은 약간 열어두시고 한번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0-4 필터 7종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에 4회출, 5회출 대상수 대비해서 미출보다도 1수 정도 출연 가능성 열어두고 접근해보자 말씀을 드렸는데 둘 다 제외되고 말았습니다. 이번 회차 4회출 번호 대상수 6수입니다. 그리고 5회출 대상수 2수이고요. 지난해에 이어서 한번 0-1로 접근을 하시되 1수에 무게를 두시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0회출 번호 지난해 8수에서 2수 출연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7수입니다. 대상수 7수이고요. 7수면 나름대로 평균 대상수 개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역시도 1수 내지 2수 출연 가능성 열어두시고 좋은 숫자 잘 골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7개 필터가 지금 현재 3회 연속 3수 이상 출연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최근 패턴이 어려워서 그런지 일단 이번 회차 대상수 대비해서 3수 이상 발생할 가능성은 열려있다 그렇게 판단되어지고요. 여러분들이 필터 적용하실 때도 나름대로 잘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강하게 하실 분들은 1-3 잡는 것도 좋겠고요. 아니면 1-4 하시든지 아니면 안전하게 0-4로 접근하시는 것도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영해출 번호가 6번, 9번, 16번, 23번, 35, 39, 45번 7수입니다. 평균적인 흐름으로 볼 때 1-2수 선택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지고요. 4회출과 5회출 전체 8수입니다. 0-1로 접근을 하시되 1수에 무게를 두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잘 살펴보시고 꼼꼼하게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잘 나갔던 놈들입니다. 지난해 격주 출연 대비하자고 말씀을 드렸고요. 18번 출연을 보였습니다. 최근 흐름으로 볼 때 연속 출연 가능성은 열어두고 접근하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되어지고요. 물론 이전에 이렇게 보시면 격주 연속 출연보다도 격주 출연이나 2회 격주 그런 출연이 강했기 때문에 일단 조심스럽게 다가가야 되긴 하지만 최근 들어 94회, 95, 96회 3회 연속 출연을 보인 바 이번 회차도 한번 연속 출연 기대해 보면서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당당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지난해 연속 출연 관심있게 살펴보자고 말씀을 드렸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1번이 이뻐 보였기 때문에 1번을 선택을 했었는데 아이러니하게 제가 선택한 번호 이외의 번호가 모두 출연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로또라는 게 선택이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번 회차 역시 계속 연속 출연 기대해 보고요. 여러분들도 꼼꼼하게 잘 선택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열공하시고요. 계속해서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지난해 3회 연속 제외되었기 때문에 네 번째 필터 관심있게 보자고 말씀을 드렸고요. 일단 18번이 출연을 보였습니다. 18번이 출연을 보였고요. 지금 이번 회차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필터가 3회 연속 제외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 필터 같은 경우에도 895회 때에도 제가 언급을 드렸습니다. 3회 연속 제외되었기 때문에 출연의 무게를 두자 말씀을 드렸었고요. 비록 뽀블이지만 출연 이어져 갔다고 말씀도 드렸습니다. 이번 회차 또다시 3회 연속 제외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연의 무게를 두고 접근하시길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필터 같은 경우에 최근 경향 제외되면 출연입니다. 제외되면 출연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해 제외된 상태여서 이번에 출연의 무게를 두고 접근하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판단되어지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필터 같은 경우에도 물론 이렇게 2회 연속도 있지만 그래도 최근 들어 1회 제외되면 출연하는 경향이 더 무겁다 그렇게 판단되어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섯 번째 필터도 조심스럽게 접근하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물론 우선적으로는 첫 번째 필터 무게를 두고 접근을 하시고요. 그리고 좀 더 관심 있게 보시려면 지금 현재 894회 때 이렇게 공통수가 출연을 보이고 난 이후에 4회 연속 공통수 출연이 없습니다. 조심스럽게 공통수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간단하게 보면 이렇게 4번이 공통수고요. 그리고 9번이 공통수입니다. 그리고 23번, 45번이 공통수이고요. 여러분들이 공통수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요. 잘 체크하시고 좋은 번호 잘 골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2회 연속 3수 출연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역시도 큰 이변이 없는 한 3수 이상 충분히 출연할 것이라고 판단되어집니다. 잘 체크하시고 좋은 번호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열공하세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28번, 35번, 17번 뽀볼이 출연을 보였습니다. 이번 회차 역시 신규 필터는 한 개밖에 발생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공통수 역시 없습니다. 두 개 필터 모두 출연을 보인다면 여러분들 선택 여지에 따라 나름대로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물론 출연한다는 희망을 가지고 접근을 해 보시되 맹목적인 출연으로 접근하기보다도 여러분들이 다른 자료와 비교했을 때 출연 가능성이 높은 번호가 보인다면 좀 더 무게를 두고 접근해 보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일단 조심스럽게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ABCD 이어가겠습니다. 지난해 한 칸 내 중복수 18번, 21번 2수가 출연을 보였습니다. 이번 회차 한 칸 내 중복수 좀 많은 편입니다. 25, 35, 41번이고요. 18번, 33번, 그리고 13번, 39번, 43번, 그리고 22번, 30번, 44번입니다. 평균적으로 1수는 있다고 보시고 접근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 대상수 대비해서 이렇게 2수 출연 가능성도 열어두시고 접근을 하시고, 그리고 3수까지도 충분히 나올 가능성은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뭐니 뭐니 해도 1수는 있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이번 회차 조심스럽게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숫자는 대상수, 개수 상관없이 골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자유입니다. 지난해 대상수 9수에서 1수 그래도 출연 계속 이어졌다는 것에 무게를 두고요. 이번 회차도 계속 이렇게 장기간 계속 이어지리라고 믿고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복귀 상태가 여러분들이 직접 보고 직접 경험했던 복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일을 믿지 않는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 흐름 자체를 믿고 이번 회차에도 필터로 적용하실 분들은 평균적으로 1-2 적용을 하시든지, 강하게 하실 분들은 2-3 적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최근 들어 지금 현재 이렇게 2.5수 이상 뽑을 포함 3수 이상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조심스럽게 3수 대비하시는 것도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졌고요. 그렇기 때문에 1-2로 하시든지 강하게 하실 분들은 2-3 적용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꼼꼼하게 잘 살피시고 좋은 숫자 잘 골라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R 시리즈 이어가겠습니다. 지난해 역시 비록 뽀블이지만 출연을 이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이제는 흘러가고 있다, 그렇게 판단되어지고요. 지난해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 회차 더더욱이 볼 것도 없이 안정적으로 흘러간다고 보여지고요. 이번 회차도 출연의 무게를 두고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꼼꼼하게 비교 분석하시고 좋은 숫자 잘 골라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R 시리즈가 지금 장기가 미출될 때 대신해서 한번 올려드렸던 자료인데요. 한번 올려드렸기 때문에 한번 내리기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지난해 비록 제외가 되었지만 최근 흐름상 제외되면 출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출연의 무게를 두고 접근해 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쭉 보시면 2회 이상, 2수 이상 출연 가능성은 열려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3회 간격이고요. 여기는 1회 만에 나왔고 여기는 2회 만에 출연했습니다. 1회고 1회고 지금 현재 2회 연속 2수 미만이기 때문에 이번 회차 2수 이상 가능성 충분히 한번 열어두시고 접근해 볼 필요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계속해서 7분할 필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세 번째 필터가 계속 9수에서 1수씩 출연을 시키면서 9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심스럽게 2수, 3수 출연 대비는 항상 하시기 바라고요. 이번 회차 역시도 조심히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7번 필터 같은 경우에 2회 연속 제외되었기 때문에 출연의 무게를 두고 출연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3회 연속 제외가 되었습니다. 이번 회차 역시도 7번 출연의 무게를 두고 접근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4번 필터 같은 경우에 제외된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제외보다도 출연의 무게를 두고 접근해 보시기 바라고요. 첫 번째, 두 번째 필터 같은 경우에 2수 출연을 했기 때문에 이번 회차는 연속 2수 출연보다도, 물론 과거에 이렇게 연속 출연한 적도 있지만 이번 회차는 대상수 대비해서 볼 때 2수 출연보다도 각각 0-1로 접근하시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들 나름대로 기준이 있다면 그 기준에 맞게 잘 사용해 보시고요. 일단 3번 필터 2수 내지 3수 항상 대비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7번 필터 출연의 무게를 두고 한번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입니다. 계속 출연에 기대를 했었는데요. 제외가 되고 말았습니다. 최근 들어 연속 제외 가능성이 조금 더 보이고요. 하지만 출연이 자주 일어났기 때문에 일단 출연 가능성은 열어두시고 접근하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각각 0-1 설정하시고 접근을 해 보시고요. 출연에 약간 더 관심 있게 살펴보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계속해서 관찰 요망입니다. 추첨순 19가 9번일 때 8회 이후 회차를 발췌를 했습니다. 계속 수직 이월이 진행되고 있고요. 이 흐름이 지속이 된다면 682회 당번에서 이월이 발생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17번, 23번, 27번, 35번, 38번, 43번, 2번 중에 한번 좋은 숫자 골라보시기 바랍니다. 지난 복귀입니다. 지난 복귀인데 지금 현재 쭉 보시더라도 890회와 895회 단 두 차례만 제외가 되었습니다. 총 20회 동안 이렇게 두 차례만 제외되었기 때문에 설령 제외가 되더라도 일단 출연의 무게를 두고 접근하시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지고요. 이 또한 역시 여러분들이 계속 누적 관찰해 오던 복귀이기 때문에 의심할 여지도 없고요. 여러분들이 믿지 않는다면 이 자료 역시도 아무 의미 없는 자료가 되기 때문에 함께 지켜보고 결과를 누적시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믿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추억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897회부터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연속 출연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이 자료 역시도 믿고 사용하시기 바라고요. 개인적으로 제가 충분히 검증을 거친 제가 사용했던 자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믿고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실 때 여러분들 자료와 비교 분석하셔가지고 조금 더 비중이 높아 보이는 숫자는 꼭 대상수 대비 개수 상관없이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왕좌왕 고정수 찾기입니다.
지난해 아쉽게 제외가 되었습니다. 계속 이렇게 장기간 출연으로 이어지길 바랬었는데 일단 제외가 되었고요. 하지만 최근 흐름으로 보면 이렇게 2회 연속 제외되기도 하였지만 대부분 1회 연속 제외되면 출연으로 이어갔다는 거 여러분들 직접 눈으로 확인하셨고요. 이전 회차에도 보면 1회 제외되고 또 출연을 했기 때문에 이번 회차 출연의 무게를 두고 접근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나 좌측 같은 경우에 1회 아니면 2회 제외되면 출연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 관심을 가지고 살펴볼 필요 있다, 그렇게 생각되어지고요. 그리고 우측 같은 부분도 지금 현재 3회 연속 제외되었기 때문에 충분히 출연에 대한 가능성은 열어두고 접근해 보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출 가능성 3수, 2.5수, 3수 이런 가능성 열어두시고 한번 접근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핫수, 콜드수 설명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핫수 3회 연속 침묵을 지키다가 출연을 했습니다. 출연을 했고요. 이번 회차 연속 출연 기대 한번 해보고 싶고요. 일단 출연에 기대를 두고 한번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콜드수 제외 뒤에 출연, 제외 뒤에 출연, 그렇기 때문에 지난해 제외된 상태이기 때문에 출연에 관심을 두고 접근해 보시는 건 어떨까, 그렇게 생각되어지고요. 그리고 최근 흐름상 2수 이상 출연 기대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 2회 연속으로 나오지 않은 적도 있지만 지금 현재 888회 때부터 보면 1회 쉬고는 2수 이상 출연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한번 2수 이상 기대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생각되어지고요. 각각 출연을 보인다면 충분히 2수 이상 가능성 열려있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좋은 숫자 잘 골라가시고 콕콕 잘 찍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899회 자료모음 1탄 설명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입니다. 채널 메인과 영상 설명란에 링크 참고하시고요. 아니면 똥밭에금돼지 카페명으로 검색하시면 카페가 하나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참고하시고 찾아오셔가지고 소소한 자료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였습니다. 즐거운 주말 잘 보내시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